네, 우리 이삭엔지니어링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 예상대로 어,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삭엔지니어링이. 제가 분명히 어, 전일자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의미 있는 저항대 물량들을 깔끔하게 흡수를 하고 차익 실현 물량을 뱉어내는 것처럼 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난 이후에 조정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과 같이 이렇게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 만 칠천팔백 원대를 다시 한 번 더 회복하고 돌파하는 조짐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주가 전고점을 향해 나아가거나 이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제가 예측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결국에는 이 종목이라는 것은 투자자들의 심리, 투자의 심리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어떤 재료가 있고 어떤 이슈가 있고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그러한 재료들을 개인 투자들이 혹은 투자에 참여하는 여러 투자자들 입장에서 볼 때 이 매수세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한 척도는 뭐냐면은 단순히 뉴스와 재료를 판단하는 개인적인 능력이 아니라 그러한 부분들을 고려해가지고 실질적인 매수의 주체로서 참여하는 사람들의 이 수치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이삭 엔지니어링을 제가 차트를 딱 봤었을 때, 자, 충분히 대량 거래로서 상한가를 말아 올렸고 앞전에 의미 있었던 고점대 부근의 물량들을 흡수하고 올라온 차트이기 때문에 이미 과거에 물려 있었던 사람들에 대한 악성 매물대들을 충분히 흡수를 하고 마감한 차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흡수를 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 거래일에 어떻게 됩니까? 자, 주가가 overshooting이 나왔지만은 결국에는 이렇게 음봉으로서 마감이 되잖아요. 어, 음봉으로서 마감이 되었는데 여기에서 거래량도 많이 실렸기 때문에 이 다음 캔들이 정말 중요하다. 왜? 매물을 흡수를 하고 그 다음 캔들에서 생각보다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재료가 있고 상승이 나올 종목이라고 한다면은 다시 한 번 더 상한가 부근 전일 고가 라인대를 돌파하거나 안착을 할 거고, 만약에 여기서 끝났다라고 한다면은 이 저가 만 칠천 원 부근이 이탈되면은 그때부터는 추세가 하방으로 밀렸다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들을 숙지를 하고 대응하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근데 어떻게 됩니까? 자, 전일 고가 라인 부근 회복을 하니까는 갭으로 날려버리죠. 자, 이것들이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절대 우연이 아니라 실제로 이러한 추세 흐름을 저는 읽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럼 지금부터 중요한 건 또 뭐냐? 또 마찬가지예요. 이삭엔지니어링, 자, 지금 이 overshooting 구간대 물량대들을 이미 갭으로 띄워가지고 물량을 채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고가에 물려 계신 분들, 아래에 잡으신 분들 많으실 테지만은 제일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은 이 고가 라인, 자, 이 윗꼬리 달렸었던 구간대 보이시죠? 제가 구체적인 가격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대략적으로 이만 원에서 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자, 이 고가 라인이 지금으로서는 저항이 아니라 지지선이 된 겁니다. 지지선. 왜? 고가에서 팔고 나갔던 사람들의 물량을 머금고 지금 현재 주가가 상승 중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이탈된다는 것은 뭐다? 여기 위에서 샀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기대 수익, 기대를 바라지 않고 팔고 나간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이탈되면은 그때부터는 추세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대응에 유의하셔야 된다. 종가 부근에서 이만 원이나 만 구천팔백 원 이탈을 한다라면은 주가가 분명히 밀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고, 만약에 이만 원대 위에를 유지해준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만 이천오백 원 전 고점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또 두 가지에 대한 방향성을 우리는 확실하게 숙지를 하고 대응하시라는 말씀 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삭엔지니어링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각자가 보유하고 있는 평균 단가들이 다 다르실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그러한 다른 평균 단가에 따라서도 조금씩 대응을 하는 방법들이 차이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보이시는 번호, 자, 지금 이 번호가 아니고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번호예요. 자, 여기로 이삭, 자, 혹은 이삭엔지니어링 full name으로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시면은요, 어떻게 대응 전략 세워드릴지, 자, 일단은 평균 단가도 같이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균 단가. 자, 그럼 이삭 엔지니어링을 우리가 지금 시점부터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이 추세가 잡히는 거에 따라서 평균 단가에 맞는 실시간 대응 전략과 핵심적인 이슈 내용들 제가 관련된 내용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내용들을, 어, 그 내용들을 참고하시면서 대응 전략, 어, 세워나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특별히 또 준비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 준비했냐? 자, 유월달 정말 역대급 재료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재료와 부각될 수 있는 종목이 아직까지 상승이 안 나왔습니다. 최저가의 위치에 있어요. 최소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속냄새 치고 지금부터 이어지는 영상에 대한 내용 딱 이 분 정도만 집중하셔가지고 이, 이 유월의 역대급 종목 어떤 종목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